피부는 진짜 좋아요.
아, 피부는 좋아요.
주름이 있어서.
그렇지, 맞아요. 주름 있어서 이제 피부는 좋아.
너 무슨 소리야? 주름 있어서 피부가 좋다.
주름이 있어서 이제 피부는 좋다고요.
진짜 좋아.
어.
여러분, 오늘은 김응수의 날.
놀라운 사실이 하나 밝혀졌습니다. 오늘 게스트 중에 최고령자인 줄 알았는데 김보연보다 네 살 동생 허걱 소름! 나이 먹고 노안으로 가! 레전드 노안 아이콘 김응수!
네.
동생이다. 동생이다.
육일육이. 예.
야, 윙크하는 거 봐, 윙크. 와.
엔딩 요정, 엔딩 요정 같다.
와.
제가 많이 늦었습니다. 예.
아니, 예능 치트키 하면 또 김응수 씨가.
아유, 뭐 나오자마자 빵빵 터트리시죠.
맞습니다.
예.
아, 선배님이 이제 앞에 있습니다. 선배님이.
징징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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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
약하게 근데 이게
조명이! 아니, 라스 때문에 도망자 신세가 됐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술집에서 형하고 이제 맥주를 마시는데 라스 방송란이었던 거예요.
음.
주위에 앉아 계신 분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계속 술을 따라주는 거예요.
아하.
왜 그러나 그랬더니 아 저기 보라는 거예요. 아. 내가 거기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술집에 이제 술 마시러 오신 분들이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어.
네.
그래갖고 막 거기서 김응수 김응수.
아, 이 정도면 뭐 월드컵인데.
아니, 내가, 내가 무슨
우승이네, 우승이네.
어, 우승했는데.
무슨 국회의원 선거를
김응수 당첨됐는데.
거기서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래 이제 우리 와이프한테 아무래도 이제 무슨 사고가 날 것 같다. 일어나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김밥을 좀 싸라.
어.
그럼 어디 가냐. 그래서 니네 가방을 메고 나 가출이다.
어.
빨리. 내가 도저히 여기를 못 있겠다.
아, 동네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핸드폰도 딱 끄고 와이프가 싸준 김밥을 가지고 이제 북한산에 이제 갔지.
아, 하루 정도는 이렇게.
아.
북한산에 올라가서 이제 하루 피신해 있으려고.
아, 진짜.
피신을 하셨다고요?
전원을 핸드폰 전원을
진짜요?
아니, 그 정도.
대단한 영향력이
팩트입니까?
아, 그 정도는 그렇게 돼.
아, 정말로?
북한산에 가가지고 아, 여기서 좀 이제 쉬어야 되겠다. 이제 모자 벗고 이렇게 쉬고 있는데 앞에 아주머니 두 분.
네.
아, 거기서 또 아유.
아, 다시. 다시.
라스 나왔는데. 아하.
여기도 안정권이 아니다.
아하.
여기도 안정권이 아니다.
아니 우리 저기 출연자 우리 안영미 씨도 믿지 않는데 그게 이제 십여 년 전이고 사실 김응수 씨가 이제 예능을 이렇게 활발하게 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라스 이렇게 나왔을 때 그 신선한 인물들이 항상 검색어 일 위 하고 그래가지고 그 옆하고도 한 이, 삼 일은 갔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충분히 살짝 요건 있습니다만 그래도
김응수 씨가 함께 드라마 지금 출연하고 있어요.
예, 예.
관계가 어떻게 돼요? 두 분 관계가?
드라마 속에서.
네, 예.
누나가 말씀하시죠.
아, 응수, 응수가 나를 좋아하는 첫사랑.
누나- 어. 아.
첫사랑. 근데 이제 나이 들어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다시 나를 좋아하는.
아하.
근데 나는 아 웃겨. 너 지금 날 지금까지 좋아하는겨?
아하, 그렇게. 아하.
근데 극중에서는
불화가 있었죠.
네.
이제 내가 오빠라고 불러요.
극중에서는 오빠.
극중에서는 오빠.
오빠.
내가 동생.
실제로는 어떻게 돼요?
실제로 누나가 한참
내가 한창 무슨 한창
와, 정말 되게 재미난 광경이다.
근데 처음에 이제 제 선배인 줄 알고 처음에 이제 연습 때
어, 뭐 무리도 아니죠. 예.
응.
만났는데 어우, 아우 안녕하세요 선배님 그랬더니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깜짝 놀랐죠.
아니, 갑자기 그러시니까.
예.
어.
그래서 아니 왜 그러세요 누나.
한, 한 네 살이면 뭐 그래도. 네.
자, 김보연 씨가 이제 김응수 씨한테 꽃 사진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아니 지금도 이제 북한산에 운동을 하러 꼭 새벽에
운동을
예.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면
예.
예.
그 꽃 필 때 봄에 또 막 겨울 물 내려오고 막 이런 걸 사진을
어, 어.
아, 보내는구나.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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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아.
어.
김보연 씨가 꽃인데 구- 굳이 꽃을 찍을 필요가 있었나요?
아, 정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거 답장은 어떻게 해요? 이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문자면 문자로 대답할 텐데.
어, 맞아요.
답장 별로 안 해요.
아.
<laughs> 아니,
그거를 이제 저 보내면 이제 김보연 씨한테만 보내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여러 명한테 이제 친한 분들한테 이렇게?
난 나한테만 보내는 걸로 아는데.
아, 친한 분들한테 많이 보내요.
아니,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어, 보,
아,
보현
보현 누나,
그런가
누나고.
보현 누나 지금
봐.
제가 알기로는 그 친한 분도 아니고 우리 라스 작가분한테도 날마다 새로운 풍경 셀카를 보내신다던데요.
보냈다. 응. 아.
저희가
어.
어.
받았거든요. 이게 저희 라스 작가님한테
예, 예,
아,
보냈던
예.
아, 그래?
진짜?
사진들인데
아, 오늘 아니 뭐 아, 게스트로 나오는데 뭐 이런 것까지 보내면.
이럴 땐 뭐라고 답장해야 돼? <laughs>
어.
심지어 이게 다 다른 날이래요.
어.
아, 그래?
다른 날, 다른 날, 옷이
어.
아니,
다르잖아요.
이, 이건 무슨 의도예요?
섬뜩한데요? 네.
이거는?
아, 보란 얘기야, 보란 얘기야.
열정, 열정, 열정 이건가?
아니,
이거 뭐예요?
어.
그 간단해요. 그냥 맨 얼굴 찍는 것보다 손이라도 피는 게, 그 뭐
묵고 더블로 가.
아하.
묵고 더블 그러고 이제 이 밑에 사진이 이제 저기가 비봉이다.
어.
아, 비봉이다.
거기 거기 예, 예.
가리키는 거.
그 비봉이 저하고 굉장히 그 중요한 그 사인이 있는 비봉.
아, 비봉이.
예.
아.
아, 그렇구나.
거기에 이제 진흥왕 순수비가 있잖아요.
어.
어.
거기서 내가 타짜 캐릭터를 거기서 내가
아하.
어, 그렇군요.
어, 어, 의미 있는 곳이네.
대본을 이제 구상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진흥왕의 목소리가 바람에 들려왔어. 응수야 그만 읽고 하산해라.
우와.
그, 그게 비봉.
요거를 이제 우리 저 작가한테 보낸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저기 작가가 그 비봉과 관련된 스토리를 물어봤나요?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는데
네, 나 여기 와.
그러면 김보연 씨는 답장을 안 보냈는데 요 작가분은 답장을 하던가요?
네.
뭐 그냥 히히 뭐 이런.
그래. 뭘 보내니 그럼?
그러니까 제가
아유.
원래 두 개는 그거는 예의거든.
이제
<laughs> 맞아.
히히나
<laughs> 잘
예.
<laughs> 맞아, 맞아.
보냈네.
아니 그 저기 아내분한테도 그렇게 매번 보내세요?
어, 우리 가족 단톡에 항상 보내요.
아, 가족들 오고.
아니 그럼요. 거기가 일순위고.
어.
약간 고도원의 아침 편지처럼 계속.
그때는 열외.
아, 그건 안 하지.
응, 괜찮아.
아,
응. 노안의 아이콘 김응수 씨가 어, 머리숱 지금도 풍성하지만 과거에도
음.
아 머리숱 좋으세요.
풍성했었다고요. 네.
예.
아니 이제 저는 이제 염색을 안 한 건데, 예.
어, 아 진짜로? 예?
네.
나도 염색 안 한 건데.
아, 맞다. 아, 예전에 라스에서
어, 진짜? 어, 나도 안 했어요. 한 거예요.
이거 저도 안 한 거예요.
어, 시커마시네.
예.
안 나세요?
근데 얘 과거에는 어느 정도로 풍성했었는지 아 정말
어. 아, 그래도, 그래도 없는 거야. 와.
아, 그 영국가 일 학년 때 그 사진을 그 영국가 일 학년 때
이용진 아니야, 이용진?
그 이용진 씨, 그 생각 이용진 씨도 그래.
어,
경찰한테 많이 잡혔습니다. 장발.
장발.
이 정도로 숱이
몇 살 때?
팔십일 년도.
팔십일 년도?
예, 영문과 일 학년 때. 그리고
어, 근데 거의 숫다발이네.
아, 이때 그러면은 위에 선배들이 어, 동년배라고 착각했던 그때인 거예요?
예, 그때입니다.
아, 아.
예전에 여기 라스 나오셔서 하수오주 드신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 하수하고 야관문 그 제 얘기를 했잖아요.
어, 야간 전도사 아닙니까? 예.
이제 아침에 공복에 이제 그냥 소주 한 잔.
어떻게 먹어?
장복, 장복하래요.
소주 잔에. 근데 이게 어질어질해요.
어.
아침에 공복에 먹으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꾸준히 그거 세 번 먹어서 흰머리가 검은 머리 되겠어요.
아.
동안에 또 하나 그거는 머리숱이 없으면은 나이 들어 보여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저기 김보연 선배님 머리숱이 많으시네.
예, 맞습니다. 아니, 엄청
저는 붙였냐고는 소리 많이
어, 진짜 그래요?
진짜, 진짜, 진짜.
안 붙인 거거든요.
아니, 엄청-
어,
아, 뭐, 뭘 드시고 나신 거예요?
계란을 그렇게 좋아해요.
단백질을 드셔서 그런 건가?
오.
계란은 적어도 하루에 한 개, 두 개는 꼭 먹어요.
후라이로 드십니까?
이건
제일 히트는 이제 우리 은서.
어.
은서가 네 살인가? 마트를 자전거에 타고 마트를 데리고 갔어요.
네.
근데 이제 그 계산대 아주머니가 어이구 할아버지하고 쇼핑하러 왔어.
그러니까.
그 은서한테 그런 걸 얼마나
그렇지.
그 얼마나 열이 받냐고.
아.
근데 이 아주머니가 애가 어떻게 할아버지하고 똑 닮았어요.
하나 더 쳤네.
한 번 더.
하나 더 쳤어.
은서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은서 충격받지.
야 이제 빨리 들어가자 그래가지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다시는 내가 그놈의 마트 가니까 당신도 그, 그 마트 가지 말라 했더니 아 오늘 또 나이 들었다고 또 또 싸웠다.
아이고.
사실 그 피부 관리 고수는 여기 따로 있습니다.
히터는 저도 안 돼.
예. 김응수 씨가 피부 관리 고수.
아,
예.
건강식으로 엄청 써.
고수는
피부 관리 비법을 어느 정도로 하냐면 고현정급으로 한다고 설명을 했어요.
오.
그러니까 그 고현정 씨 세안법이 저도 해왔던 거예요.
어, 뭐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클렌징 폼을 안 쓰죠.
어.
그 스폰지 있잖아요.
어.
네.
스폰지에 비누를 거품을 막 내죠. 그 스폰지에 거품을 이렇게 짜.
아.
그리고 여기 빵에 들어가는 케이크처럼 거품을 이 손, 이 손 이렇게 하면 입자가 입자가 정말 그
예, 예.
고와지는구나.
어, 고와지는구나.
크림빵 같이 고와져요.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발라요.
아.
예. 근데 절대로 don't touch. 이 손으로 이 얼굴 피부를 예, 거품으로 아.
아, 거품으로만 만지는 거야?
거품으로 발라요. 얼굴 피부를 자극하지 마.
아.
애맛이 있으셔.
얼굴한테
근데 피부는 진짜 좋아요.
아, 피부는 좋아요.
좋아요.
주름이 있어서
그렇지, 맞아요.
어.
주름 있어서 이제 피부는 좋아.
너 무슨 소리야? 주름 있어서 피부가 좋다.
주름이 있어서 이제 피부는 좋다고요.
진짜 좋아.
어.
그렇게 이제 오래 장기적으로 하니까 드디어 이제 화장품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
아.
피부도 순정이 있다.
그러니까.
니들 그렇게 막 때리대면 안 된다.
김응수 씨의 그 붕어빵에 출연했던 딸 은서도 이제 나이가
네.
진짜 은서 궁금하네요.
고삼이에요?
고삼.
성인제.
고삼인데 중학교 이 학년 땅에 하여튼 미국으로 갔어요. 대학을 가야 할 거 아니에요, 고삼.
예, 예.
이쪽 저쪽 많이 지원을 했던가 봐요.
네.
그러니까 하여튼 그 뉴욕의 주립대에 합격을 했어요.
어, 그래요?
오. 아버지 입장에서는 수업 요구가 걱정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여튼 그 너무나 좋은 이제 주립대를 합격을 했으니까.
어휴, 대단하네.
유월에 이제 와요.
네.
사춘기는 없었어요?
아, 심했죠. 어. 은하도 그렇고 은서도 그렇고. 도대체 이건 뭐 사춘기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문 닫고 방 안에 들어가면은 수도승이고.
음, 맞아 맞아.
문 밖으로 나오면 조폭이고.
어, 딱이다.
그럴 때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게.
그러니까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나는 애들 사춘기 때 이게 한 말이 있어. 니네 배부른 소리야. 음. 어. 그러면 호강하고 있어서 니, 니네가 이런다고. 딱 한마디 하고 일체 니네가 이러면 모든 거 다 스톱. 대학 안 가도 돼. 어. 제발 대학 가지 마. 그러면 돈 굳어. 아, 근데 대학은 가야지. <laughs> 그러더라고.
와, 진짜 냉정, 딱 냉정하게.
셌어.